엠비씨의 사내 윤리 강령 혹시 읽어보신 적 있습니까?
읽어본 적은 있습니다만 세세하게 기억은 못합니다.
네. 네, 저희가 그래서 세세하게 기억을 해보시라고 준비를 했습니다. 영상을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. 이 자료입니다. 네. 대전 엠비씨 윤리 강령을 보면 회사 소유 재산을 정당한 사유 없이 사적인 용도로 사용 수익해서는 안 된다라고 명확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대전 엠비씨를 통해 윤리 강령을 확보한 내용입니다. 재산, 회사의 재산을 사적인 용도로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된다. 자, 그리고 대전 엠비씨의 법인카드 사용 기준도 어젯밤 저희가 확보를 했습니다. 법인카드 사용 기준, 이것도 화면에 저희가 띄워드릴 텐데요. 법인카드 사용 기준을 보면 유흥주점, 단란주점 등 업무와 무관한 것으로 간주되는 영수증은 처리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노래방, 골프장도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건 윤리강령이고요. 그 다음에 것을 넘겨주시면 법인카드 사용 기준이 명확하게 나옵니다. 노래방이나 골프장, 단란주점, 유흥주점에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 알고 계십니까?
저는 어, 업무상 목적 외에 사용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
네, 그러면 업무를 위해서 노래방에 가서, 단란주점에 가서, 노래주점에 가서 카드를 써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
어, 저희 그 엠비씨 본사와 지역사는 다 마찬가지로 업무상 필요하다고 생각하면, 생각되면 어, 노래
노래방도 가도 되고 단란주점도 가고 노래주점도 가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?
지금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그 단란주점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말은 단란주점이지만 사실상 노래방입니다.
네. 좋습니다. 제가 계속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에 그게 노래방이라고 돼 있고 실제로는 노래주점으로 이용되고 있고 네, 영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법인카드와 관련돼서 우리 저를 포함해서 동료 의원들께서 많은 문제점들을 그동안 제기를 했습니다. 그때 후보자 측에서는 자택에서 반경 오 킬로미터는 강남구는 물론 서초 송파까지 포함된다고 해서 그렇다고 한다면 후보자께서 살고 계시는 대치동 아파트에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서는 얼마나 사용했는지를 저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. 자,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서 총 사십일 회 약 사백만 원 정도의 법인카드를 사용했습니다. 어떤, 어, 용도로 썼는지를 보니까요. 아, 바로 옆에 타워팰리스 있죠. 네, 도곡역을 사이로 두고 후보자가 살고 계시는 동부센트럴 아파트가 있고 그 건너편에 타워팰리스가 있습니다. 이 타워팰리스 안에 식당도 아니고 슈퍼마켓이 있습니다. 스타슈퍼 도곡점이라고 있는데 이 도곡점 슈퍼마켓에서 법인카드로 이십만 원을 쓰셨습니다. 뭐에 쓰셨습니까?
이것을 이제 사적으로 시장을 발-, 보지 않았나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계시는데요.
네, 예, 아니요 답하십시오. 사적으로 썼습니까? 안 썼습니까?
사적으로 쓰지 않았습니다. 사적으로 단 만 원도 쓴 적이 없습니다.
좋습니다. 그렇습니까? 자, 그러면 이천십칠 년 당시에 보리밥집에서 여러 차례 소액 결제를 하셨습니다. 그 다음에 넘겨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가 이천십칠 년 당시 해당 식당의 메뉴판을 저희가 입수를 했습니다. 만 이천 원짜리 결제를 네 차례 정도 했고요. 소액 결제를 여러 차례 했습니다. 그래서 도대체 만 이천 원을 어떻게 쓰셨을까 보니까 황태구이 정식 만 이천 원, 고등어구이 정식 만 이천 원, 보쌈 정식 만 이천 원입니다. 이건 혼자 먹을 수 있는 거죠. 만 이천 원을 결제했으니까. 한 사람이 먹은 겁니다. 한 사람이 거기서 먹으면서 업무와 관련된 미팅을 하신 겁니까?
때로는 수행기사가 따라오겠죠.
네.
제가 다른 곳에서 업무를 보는 동안 수행기사가 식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
수행기사가 식사를 하거나 후보자께서 혼자 식사를 할 때 법인카드를 사용해도 됩니까?
이런 경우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사용할 수 있습니까? 그 다음에 저희 영상 한번 보여주십시오.
저희가 법인카드 사용 기준을 다시 한번 확인해봤습니다. 법인카드 사용 기준에는 개인 비용분은 반드시 개인 신용카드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법인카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법인카드를 개인카드처럼 쓰면 됩니까?
제출,
후보자님의 월급 안에 식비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수행기사의 월급 안에도 식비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카드를 쓰면 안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준비한 것들이 있어서 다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출한
자, 만 이천 원짜리 식사를 하면서 보리밥집에서 업무상 미팅을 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 국민 누가 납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 자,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로 가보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 사직서를 제출한 날입니다. 제과점 두 곳에서 과자류를 구매한 사실이 있습니까?
있습니다.
네. 이 과자를 사서 누구에게 줬습니까?
제가 이미 보도자료를 통해서 밝혔고 이 자리에서 이 금액을 어떻게 썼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대전 엠비씨 직원을 저희가 만나서 인터뷰를 땄습니다. 이 영상을 한번 들어보시죠. 제과점에서 제 과자를 사서 그것도 서울과 대전에 있는 제과점 두 곳에서 과자를 사서 했다라고 직원들이 줬다고 하는데 영상 준비됐습니까? 네, 들어보시죠. 볼륨을 좀 키워주십시오.
저희로서는 네. 그 기간 동안 사장 역할을 안 한 거잖아요. 마지막 한 달 동안 거의 안 하는 상황이었는데도 출근도 안 하는데 법칙을 썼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.
네. 그렇죠.
본인은 계속 해명을 그 논리를 만들어내는 거고 굉장히 이진숙스럽다고 생각했어요. 굉장히 이진숙스럽게 본인이 그런 식으로 논박을 할 수 있구나.
사임하기 한 달 전부터 이제 회사에 나오지 않았고 이건 이건 또 사실이잖아요.
그 리포트 보여드리는 것처럼 아예 구경을 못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.
예. 서울에 사서 기사를 통해서 이제 뿌렸다. 그럼 결국 받은 사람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? 혹시 이런 받은 사람이 있다는 이런 내용도 있나요? 주변에 누가 이걸 받았다.
전체 직원들한테 요즘 그런 걸 하면 소문이 나잖아요.
네.
사장이든 누구든 뭐를 하든 소소한.
네, 좋습니다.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분명히 어, 제과류를 사서 직원들에게 나눠줬다고 하는데 그 제과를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. 이것을 명확하게 주장대로 어, 계속 하시겠다고 한다면 누구한테 줬는지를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요. 저희가 노래방과 관련된 현장 취재를 좀 했는데 추가 질의 시간에 국회 질문드리겠습니다.
예, 추가 질의하십시오. 예.